혹시 주방 서랍에 잘 쓰지도 않는 뒤집개 세 개 이상 있으신가요? 실리콘은 기름때가 남아서 찝찝하고, 스텐은 코팅팬 긁을까봐 마음 졸이고, 나무는 관리가 어려울 것 같고, 분명 다 쓸모 있을 것 같아서 샀는데 결국 서랍 속 애물단지가 된 조리도구들. 저도 정말 끝없는 조리도구 유목민이었어요. 저처럼 이것저것 다 사서 경험해보고 자신만의 것을 남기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. 하지만 오늘 제가 추천해드릴 조리도구들을 함께 고려해보시면 분명 시간과 돈을 절약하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리고 오늘 제가 수많은 실패 끝에 발견한 진짜배기 조리도구들, 특히 이것 하나만큼은 꼭 주방에 두면 좋을 저의 인생템 공개할게요. 만약 내가 혼자 자취하게 되어 조리도구를 딱 하나만 챙겨야 한다면 저는 망설임 없이 이 제품을 고를 거예요. 바로 무인양품의 실리콘 조리용 스푼입니다. 아마 무인양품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요. 주방 베스트 상품에 항상 올라와 있는 게 바로 이 조리용 스푼과 잼 스푼이거든요. 저는 이 큰 조리용 스푼이랑 잼 스푼과 비슷한 작은 스파츌러, 이렇게 두 가지를 정말 잘 쓰고 있어요. 이 조리용 스푼은 보기와 다르게 생각보다 단단하고 크기가 커서 볶음 요리할 때 정말 편하고요. 단단함 때문에 밥 주걱 대용으로도 괜찮더라고요. 밥알이 아예 안 달라붙는 건 아니지만 세척이 워낙 편하니까 자꾸만 손이 가요. 가끔 식세기에 국자가 들어가 있어서 없을 때 급한 대로 국자 대용으로도 되니 이것 하나로 세 가지 역할을 하는 셈이죠. 이보다 더 효율적인 것이 있을까요? 그리고 이 작은 스파츌러는 빵에 잼을 바를 때보다 소량의 양념을 만들거나 스크램블 에그를 만들 때, 그리고 병에 조금 남은 소스들을 알뜰하게 긁어낼 때 정말 좋아요. 제가 일본 여행 갔을 때 손잡이가 나무로 된 걸 사왔는데 우리나라 매장에는 없더라고요. 근데 사실 관리면에서는 일체형인 한국 버전이 더 편한 것 같아요. 이렇게 무인양품 스푼으로 광명을 찾지만 뒤집개만큼은 정말 오랫동안 방황했어요. 아마 저처럼 뒤집개 몇 개씩 사보신 분들은 분명 아실 거예요. 넓적한 실리콘 뒤집개는 닦아도 닦아도 기름 얼룩이 남아 찝찝하고, 스텐은 코팅팬 긁힐까봐 불안하고, 그렇게 돌고 돌아 주방에 남은 게 바로 오칠낸 나무 뒤집개입니다. 물론 나무라서 식세기 사용은 어렵고 사용 후 바로 세척해서 말려줘야 하는 번거로움은 있어요. 주기적으로 교체도 해줘야 하고요. 하지만 천연 소재라는 안심과 코팅팬을 부드럽게 다뤄준다는 장점이 커서 이 정도의 수고는 기꺼이 감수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힘을 거의 안 쓰고 하는 계란 요리에 주로 사용해요. 그리고 위생과 내구성이 중요한 집게는 어떨까요? 집게는 정말 소모품인가 싶을 정도로 실리콘 제품을 여러 개 버렸어요. 쓰다 보면 꼭 이가 나가듯이 찢어지더라고요. 그리고 자주 쓰다 보면 내구성도 약해져서 집는 힘이 약해지기도 하고, 그래도 고기 요리에는 자꾸 손이 가서 다시 사곤 했었는데 무난한 이 스텐 제품으로 최근에 꽤 오래 사용하고 있어요.
국자도 스텐이 아닌 것들은 쓰다 보면 흠집이 나서 낡기도 해요. 결국 이것도 기본에 충실한 스텐으로 돌아오게 됐네요. 너무 크거나 작지 않은 딱 중간 사이즈 국자 하나에 끝이 잘 맞물리는 튼튼한 집게, 이렇게만 남았어요. 이렇게 꼭 필요한 것만 갖추니 더 이상 다른 조리 도구들에 눈길이 가지 않더라고요. 솔직히 신혼 때는 뭐부터 사야 할지 몰라 디자인이 괜찮고 다양하게 구성된 조셉조셉 세트를 사서 쓰기도 했어요. 결혼 십 년 차가 되어보니 이제야 저에게 정말 필요한 게 뭔지 조금씩 알게 되는 것 같아요. 중요한 건 소재를 통일해서 세트로 갖추는 것이 아니라 내 요리 스타일에 맞춰 가장 손이 자주 가는 것들로만 최소한으로 남기는 거였어요. 그래야 관리도 편하고 진짜 내 것이 되더라고요. 유명한 셰프가 쓴다고 해서 무작정 비싼 걸 따라 사기보다 가성비도 좋고 내 손에 착 감기고 내 요리 습관에 맞는 조리 도구들을 찾는 과정이 필요해요. 오늘 소개해드린 것들이 아주 거창한 조리 도구들은 아니지만 제 생활 방식에는 딱 맞는 정말 만족하며 쓰는 제품들이에요. 오늘 이야기가 아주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. 여러분의 일상에 도움이 되는 이야기로 다시 찾아올게요. 감사합니다.